네, 다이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요 코멧650 머플러죠. 네, 요거 한번 양쪽 열어서 소개 한번 보는 영상 찍어 볼게요. 이쪽 보시면은 여기가 이쪽에 소음기, 여기는 촉매 들어있죠. 네, 요렇게 해서 지금 리벳들을 제거를 한 다음에 양쪽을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지금 요렇게 이쪽 다 뜯었고요. 반대쪽도 뜯어볼게요. 네, 요렇게 드릴들을 다 열어줬고요. 양옆으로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은 방향은 표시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옆면이잖아요. 글씨 있는 데가. 그리고 뒤에는 내려오는 방향이고 여기는 밑에 구멍이 있어요. 물 빠지는 구멍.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되니까 뜯기 전에 표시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
네, 지금 이렇게 열어줬고요. 이쪽도 마저 열어줄게요. 네, 지금 여기를 뜯었는데도, 이쪽을 뜯었는데도 이게 안 나와요. 그래서 그냥 <clears throat> 여기 리벳을 빼려고 했는데 리벳도 되게 안 빠져요. 그래서 그냥 잘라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도 잘라서 속까지 잘라주겠습니다.
네, 지금 여기를 뜯었는데도, 이쪽을 뜯었는데도 이게 안 나와요. 그래서 그냥 <clears throat> 여기 리벳을 빼려고 했는데 리벳도 되게 안 빠져요. 그래서 그냥 잘라주겠습니다. 네, 지금 요거 양쪽 다 결국 그라인더로 썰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바깥쪽, 제일 바깥쪽죠 이거. 그리고 요게 하나 안쪽 요거를 잘랐어요. 여기 있는 건 얘는 촉매네요, 촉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나오네요. 와, 와, 요렇게 분해를 했고요.
지금 얘가 이제 껍데기 같은 개념이에요. 케이스. 이 안에 보이시죠? 여기 손 같은 게 들어있어요. 여기 요게 껍데기 같은 거고, 요 안에 지금 요게 들어있었는데 요거는 제가 양쪽을 잘랐는데도 안 빠지네요. 아마 여기를 자르면 또 빠질 것 같은데 한번 잘라볼게요. 네, 여기 지금 잘랐는데 또 안 빠져요. 이걸로 또 안 빠져요. 좀 어디가 고정이 더 돼 있는 것 같은데, 와, 진짜 튼튼하게 만들었네. 여기 가운데 구멍 내서 가운데만 좀 구경해 볼게요. 요렇게 생겼네요. 보이시죠? 자, 여기는 요렇게 박혀 있고요. 여기서 들어간 관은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. 근데 요렇게 생겼어요. 소리가 여기로 들어갔다가 다시 이 관을 통해서 다시 여기로 구멍이 안쪽에 또 있어요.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다시 나오는. 그러니까 한번 공기를 요렇게 배기를 회오리 시켜주는 거죠. 요렇게. 네, 이렇게 구경 다 했으면 이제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다이팩토리였습니다. 요거는 제가 사진으로 한번 좀 더 보여드릴게요.